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자, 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이번 주제는 그 치킨집의 레알 치킨 전쟁이라는 스토리인데요. 오늘 되게 재미있는 내용이 뉴스로 떠가지고 요걸 한번 갖고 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치킨 사랑은 정말 위대할 정도고 우리나라 치킨의 <laughs> 1인 소비량이 전세계 최고다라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을 만큼 치킨 브랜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핫한 동네죠. 치킨이라는 게 아주 그 효과적인 동물이고 번식도 잘하죠. 단백질도 많죠. 이러다 보니까 아주 고마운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우리는 얘를 달걀부터 닭똥집까지 다 먹습니다. 진짜 깃털 빼고 다 빼먹어요. 거기다가 뭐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나 요런 부분, 이건 뭐 닭발로도 먹지만 요런 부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것도 뭘로 먹느냐, 전부 다 사그사그 갈아가지고 우리가 피카츄 여기 돈가스에다가 형님들 피카츄 돈가스 어렸을 때 좀 드셨을 텐데 요게 들어가요, 형님들. 닭대가리도 갈아가지고 여기다가 넣는다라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이런 치킨 업계에서 엄청난 집안 싸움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무슨 집안 싸움이냐? 지금 제너시스 BBQ와 BHC 치킨 얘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원래는 둘이가 한 집안 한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얘가 서로 이제 B가였지 BC 집안이었는데 판매 규모, 판매 가격은 얼마였냐 보시면 매각 금액이 1,000억 원대가 나왔습니다. 판매 목적이 뭐냐 그러면 모기업의 자금난 해소, 그러니까 BBQ가 되게 힘들면서 BBQ의 자금난을 해소하겠다. 요것과 하나 또 추가되는 게 해외 진출을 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이 있었어요. 이게 원래는 BHC라는 거를 상장을 해가지고 그걸로 또 새로운 도약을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었지만 결국에는 이게 실패를 하면서 통으로 매각을 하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2011년도에 뭐가 나왔느냐, 프랜차이즈 법이라는 게 새로 만들어져요. 거리 몇 미터 이내에는 어떠한 이런 새로운 프랜차이즈를 낼 수 없다. 요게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규제 때문에 한국을 탈출하고 그 당시에 떠오르는 중국 시장으로 나가가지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겠다. 거기에서 또 제2의 승부를 보겠다. 요런 식으로 많이 접근을 하던 때였고, 이 당시에 보시면 삼립이라고 하는 이런 데 파리바게뜨 중국 나가고 파리 나가면서 뉴욕 가면서 주가가 미친듯이 올랐고요. 또 보시면 이 당시에 농심 같은 데도 엄청나게 해외 진출을 하면서 주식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차올랐던 때였습니다. 결국에는 BHC가 외국계 사모펀드에 매각이 됐습니다. 근데 이 매각되는 과정에서 원래 삼성전자 출신이었고 BBQ에서 임원을 하고 있던 바로 이분 박현종 글로브 사업부 대표님이 매각 과정에서도 좀 많은 부분을 관여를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매각되고 난 뒤에도 전문 경영인으로서 BHC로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뭐 1년 동안 이렇게 삼성전자 출신으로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프랜차이즈 사업의 혁신 같은 거를 많이 이끌어냈고, 그러면서 가맹점이 겁나게 늘어나는 소위 말하는 BHC의 황금기가 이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별에서 온 그대에 협찬을 하면서 그 이후에는 전지현 님이 광고 모델로도 발탁이 되고, 지금도 우리 기억나죠? 전지현 씨 BHC. 요거는 아직도 귀에 우리 딱 쏙쏙 박혀. 요걸 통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뤄냅니다. 결국에는 5년 만에 BHC가 사모펀드에 팔렸는데 그 사모펀드의 지분을 이분이 100% 인수를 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문 경영인이 본인이 경영하던 업체를 인수를 해서 오너가 되는 이러면서 개인회사로 바뀌게 되었고, 요때 당시에 매매 가격이 얼마다? 5천억이다. 와. 사모펀드에서 1,000억으로 사갔던 요 브랜드를 CEO 한 분 잘 뽑아가지고 국내 시장에 잘 맞게 마케팅하고 잘 팔고 실적 늘려가지고 본인이 고용했던 사람한테 5천억 5배 뻥튀기 해가지고 불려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이게 프랜차이즈 서비스 아시아 리미티드라고 돼 있는데, 얘가 보시면 창고 43, 그램그램, 그 다음에 불소식당, 그 다음에 큰맘 할매 순댓국, <laughs> 여기를 형님들, 여기 순댓국집 여기가 BHC 계열사예요. 여기가 그 BHC와 같은 브랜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보시면 왜 5천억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게 최근 몇 년 내에 전국에 다 깔렸잖아. 뜨끈한 국밥 한 그릇 하겠다라고 하는 바로 거기잖아요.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있었느냐. 그러니까 BHC와 BBQ가 지금 되게 전쟁을 하고 있었다 그랬는데, 이 전쟁이 하루 이틀 된 전쟁이 아니에요. 지금 BHC 회장이 본인이 BHC를 인수해서 오너가 되고 난 뒤에 BBQ와 화해할 생각이 200%다. 우리 이제 화해를 합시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계속 소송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1, 2천만 원짜리 소송도 아니고 실제로 보시면 소송 금액만 3천억 원에 육박을 한다. 지금 여기에 1,000억짜리 소송 더 붙고 뭐 몇십억짜리 소송 더 붙고 이래가지고 지금은 4천억에 소송을 하고 있어요. 형님들 잘 생각해봐요. BHC 인수하는데 5천억 들었다 그랬어요. 근데 소송 대금만 지금 4천억, 5천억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본인들 진짜 전체를 걸고 통으로 걸고 전쟁을 하고 있는 건데, BHC를 지금 사모펀드에 매각을 하는 과정에서 그 박현종 CEO, 그 박현종 오너가 그 당시에도 BBQ의 직원으로서 관여를 많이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매각 작업을 주도하는 과정에서 정보를 빼돌렸다. 이 정보가 무슨 정보냐 그러면 BBQ가 BHC의 매장 수를 뻥튀기를 해가지고 좀 더 높은 몸값을 받고자 한다. 요러면서 요러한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게 소송전이 시작이 됐는데, 나중에 되면 BHC와 BBQ가 몇 천억대 뭐 계약 파기하고 너네가 영업 기밀을 침해를 했네, 소스를 침해를 했네, 뭐 이러면서 서로 겁나게 싸워대요. 피 튀기는 싸움을 하던 이 상황에서 갑자기 요런 뉴스가 뜹니다. 2018년도 11월 달에 갑자기 BBQ 회장님이 자녀의 유학 자금을 횡령했다. 이게 뭔 소린가 하니까 회장의 자녀분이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는데 이 미국에서 유학하는 이 미국 유학 자금을 BBQ로부터 이렇게 받아가지고 생활비를 받아 쓰고 거기에서 뭔가 그 거주하는 그런 거주비를 공금에서 사용을 했다. 이러한 제보가 어디서 빵 튀어나와요. 오늘 2020년 10월 6일인데 오늘 아침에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뭐냐 그러면 한국일보에서 단독 보도, BBQ를 죽이기 나섰다. BBQ 죽이는 요 프로젝트에 BHC의 회장부터 임직원까지 관여를 했다. 그 주씨라고 하는 분이 원래 전 BBQ 직원이셨는데 지금 박현종 회장님, 박현종 대표님도 BBQ에서 근무를 했었으니까 알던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공익 제보를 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전화를 한 거예요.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면서 전화를 해가지고 아, BBQ 회장님이 예전에 이런 걸 하셨다. 근데 너네 지금 경쟁 관계니까 이게 내가 너네한테 소스를 줄게 이러면서 던진 거예요. 이 내용이 밑에 되게 길게 나와 있습니다. 정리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한국일보에서 혹은 다른 요렇게 신문사에서 나오는 걸 한번 보시고, 일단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주씨라고 하는 분이 본인이 정보를 이렇게 넘깁니다. BBQ 전 직원이다 보니까 본인이 뭐 이렇게 내부에 있는 결제 서류라든지 이런 게 있다. BBQ를 골로 보낼 수 있는 정보가 있으니까 제가 이런 거 알려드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거를 대표를 공격할 수 있을 만한 스토리를 짠 거예요. 본인이 이제 스카우트 오신 분이죠. 지금 이분은 회장이 되셨어요. 그리고 회장님 밑에 있는 대표님, 요분도 삼성전자 출신이, 삼성 출신이신데 요분을 통해 가지고 요분의 지인이고 본인도 알고 있던 연예인 한 사람은 스카웃을 합니다. 연예인을. 그리고 요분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BBQ에다가 전달을 해요. 우리가 요런 정보가 있는데 우리 싸우는 거 그만둡시다라고 연락을 합니다. 근데 BBQ에서는 그 얘기를 듣고도 쌩을 까요. 나중에 이걸 뒤에서 까봤더니 결국에는 BHC 직원이 미국까지 왔다 갔다 왕래를 하면서 이분한테 서류를 받고 뭐 지원을 해주고 뭐 회의를 하고 이렇게 막 자료를 수집하고 이런 게 약간 체계적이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뭐 이게 기자를 연결해줬다, 뭐 이렇게 뭐 우리가 뭐 이렇게 공론화 시키기 위해 가지고 뭔가 중간에서 다리를 놔줬다, 이게 아니고 공론화하는 과정에서 A부터 Z까지 BHC에서 좀 깊숙하게 관여를 한 것 같다라는 이러한 뉴스, 이러한 소식이 오늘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경찰과 검찰의 수사를 돕고 증거 자료까지 미리 이렇게 파악을 하는 수준까지 정황이 나왔다. 요러한 뉴스가 나왔는데, 직원만 이렇게 뭐 지원을 하고 뭐 자료만 같이 찾고 이게 아니고, 이분이 현재 미국에 계신 분이고 원래 전 치킨집에서 이렇게 그 치킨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그 본사에서 근무를 했던 분이니까 그 BHC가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컨설팅 비용을 지급합니다. 돈을 줬다라는 거지. 계속 수사를 진행을 하고 경찰에서 수사 결과가 나와서 검찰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딱 이걸 조사를 해보니까 결론은 불기소 처분이다. 불기소 처분이 뭐냐 그러면 이거예요. 공소권이 없음, 죄가 안 됨, 혐의가 없음. 말 그대로 무죄란 소리잖아. 무죄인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분을 이제 그 자료를 제공해줬던 제보자분을 검찰로 불렀지. 이분이 검찰에 가셔가지고 아, 내가 이거 얘기한 거 컨설팅 비용을 받기 위한 돈이 목적이었던 구라였다. 이게 본인이 발뺌을 해버리는 겁니다. 애초에 증언 자체가, 그러니까 시작되었던 발단 자체가 거짓이었기 때문에 발표 결과로는 무죄가 된 거죠. 하지만 그동안 이제 BBQ는 많은 사람들이 입방에 오르내리면서 BBQ 사 먹을 사람들이 BH를 사 먹고 BBQ 사 먹을 사람들이 교촌을 사 먹고 이렇게 이제 많이 분산되는 그런 효과도 발생을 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미지의 타격을 받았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사건을 처음으로 되돌려 봅시다. 애초에 삼성 출신이고 삼성 출신이라고 했어요. 삼성 임원 출신 분들입니다. 여기서 넘어온 자료, 이러한 것들이 그냥 보내준 이 제보자분의 말빨과 보내준 제보자분의 자료빨로 인해 가지고 야, 그거에 속았다? 그거를 보고 속으면서 검증을 직원을 통해서 검증을 하는 과정까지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몇 천억 원에 서로 목숨을 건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대방을 거짓된 자료를 믿고 공격을 시작을 했다? 정말 냉정하게 생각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죠. 또 한 가지 의심스러운 거는 잘 보시면 이분이 연예인 신분입니다. 그리고 이 지인을 통해 가지고 BBQ한테 이 사실을 내가 이러한 증거자료를 갖고 있으니까 너네 우리랑 화해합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쌩깠대. 그럼 만약에 검찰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본인의 브랜드가 이렇게 이미지 실추가 일어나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게 처음부터 허위 사실이다라고 분명히 언론 플레이도 가능했을 테고 공개적으로 그런 걸 전혀 밝히지 않았다. 이건 날조된 것이다라고 밝히면 되는 건데 그런 것도 안 하고 경찰 조사받고 검찰 조사받고 2년 동안 본인들 브랜드의 이미지에 타격을 받는 그러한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아무런 얘기를 안 했다? 결국에는 소비자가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 이거지. 아니 뭐 신제품이 나왔다더라, 맛있는 게 나왔다더라, 이거는 전에 없던 맛이라더라, 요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참고로 이거는 제가 먹어봤지만 좆다 매웠어요. 그것도 아니면 뭐 할인 같은 거, 이러한 이벤트 소식이 소비자들한테는 훨씬 더 반갑고 훨씬 더 행복한 소식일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요 타이밍에 내가 뒷광고를 딱 하면서 형님들 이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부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싶은데, 이용자들, 소비자들 대다수의 사람들은 우리가 그냥 이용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행복할 만한 이러한 뉴스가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싸움 얘기보다는 우리가 좀 더 소비자를 위한 그런 이벤트 뉴스로 좀 우리 주변에 다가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자, 형님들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본인들의 생각들도 댓글로 한 번씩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